이제 아프리카에서 온 거대한 초식동물들인 코뿔소, 동아프리카 오릭스, 타조 등 다양한 동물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엄마 갑분소, 엄마 갑분소, 애기 갑분소, 왼쪽. 엄마 and 애기.
빈펄 사파리에서는 남아프리카에서 온 두 개의 뿔을 가진 흰코뿔소를 보존하고 돌보고 있습니다.
오른쪽 두 마리, 두 마리 갑분소, 오른쪽.
흰코뿔소는 현재 전 세계에 남아있는 오 종의 코뿔소 중 하나이며 성체가 되면 몸무게가 최대 삼 점 오 톤에 이를 수 있습니다.
어유, 크다. Big size.
사십사, 사십사 갑분소 here, forty-four. Yeah, this area we are have forty-four rhino here. And 오른쪽 아프리카 영양, 아프리카 영양 and 얼룩말. 여기다.
몸집이 크고 갈색 또는 회색 털의 나선형 뿔을 가진 동물은 동아프리카 오릭스입니다.
이야, 크다.
아, 나무, 나무 먹다, 나무.
이 영양은 세계에서 가장 큰 영양아종으로 성체가 되면 몸무게가 최대 육백오십 킬로그램에 달할 수 있습니다.
오우, 엄청 big size입니다. 아유, 많다.
아, 여기 아프리카
노는 상자 모양의 크고 독특한 머리와 곡선형으로 휘어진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 누.
평균 수명은 약 이십 년이며 몸무게는 백이십에서 삼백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동아프리카 오릭스는 다른 오릭스속 영양들과 마찬가지로 주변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체온을 약 칠 도 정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뿔소의 임신 기간은 약 십칠에서 십팔 개월이며 보통 한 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얼, 얼룩말도 있네.
새끼 코뿔소는 태어날 때 몸무게가 오십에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이며 어미 코뿔소는 새끼를 약 이에서 삼 년 동안 돌봅니다. 빈펄 사파리는 이 희귀한 코뿔소 종을 보존하는 과정에서 많은 새끼 코뿔소들이 공원에서 태어나는 기쁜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첫 번째 새끼는 이천십구 년에 태어난 하쿤이며 이후 카페, 수아, 다, 두엄, 카카오 등 다양한 이름의 새끼들이 잇따라 태어났습니다. 이는 빈펄 사파리가 코뿔소에게 적합한 서식 환경과 높은 복지 수준을 제공하고 있음을 입증하는 사례입니다. 현재 코뿔소는 불법 사냥으로 인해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으며 엄격한 보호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불법 사냥은 주로 코뿔소 뿔을 얻기 위해 이루어지며 많은 사람들이 코뿔소 뿔이 암을 포함한 여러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높은 의학적 가치를 가진다고 믿고 있습니다.